안녕하세요. 또다시 오늘 이 유튜브 통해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되네요. 신성호 심장흉부외과 신성호 원장입니다. 지난 편에는 제가 하지정맥류 치료 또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자, 오늘은 아마 여러 가지 주제를 고민했었는데 여름철에 과연 무엇을 조심해야 될까에 대해서 한번 우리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여름철에 무엇이 제일 무서우신가요? 모기가 제일 무서우신가요? 저는 모기보다 더 무서운 게 하지정맥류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저는 여름철에 하지정맥류에 대해서 어떻게 예방하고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릴게요. 만약 하지정맥류가 이렇게 있다고 봅시다. 만약 여름철 돼서 혈관이 더 확장이 되면 이렇게 벌어지겠죠. 역류가 더 악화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여름철에는 어쩔 수 없이 하지정맥류는 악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외래에서 보면은 하지정맥류 환자가 6월달 이후에 여름철에 많이 오고 방문하고 또 치료받으러 오십니다.
그러면 지금 하지정맥류를 앓고 계신 분들은 통증이나 어떤 증상의 악화 정도가 더 여름철에 크겠네요.
그렇죠. 여름철이면 더 증상이 더 심하게 나타날 수 있겠죠. 여름철도 우리가 그 하지정맥류를 관리하는 방법은 아마 대동소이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게 종아리 근육을 강화시키는 게 중요하겠죠. 제가 아마 전편에도 말씀드렸지 까치발 운동을 해서 이건 서 있거나 앉아 있거나 다 똑같이 대동소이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마도 젊은 분들은 근육량이 잘 유지가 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필요 없지만은 50대 이후부터는 근육량이 감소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까치발 운동이라도 실내에서 열심히 하셔서 근육을 강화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우리가 음식 같은 것도 혈관 건강을 위해서 주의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뭐 혈압 같은 게 올라가거나 그게 실제적으로 하지정맥과 연관은 없지만은 저염식을 드셔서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게 더 좋은 방법이라 할 수 있고요. 또 하나 우리가 술, 담배, 특히 담배는 정말 안 좋습니다. 심장뿐만 아니라 모든 혈관이 안 좋기 때문에 담배는 금연하시기를 적극 권장드립니다.
아이스팩이라고 있잖아요. 얼음주머니 같은 거를 이 종아리 부분에다가 갖다 대고 있으면 조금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그것도 맞는 건가요?
네네. 그것도 당연히 도움이 되죠. 다리의 열감을 떨어뜨리는 것, 결국 확장을 억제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은 하지정맥류의 증상의 악화를 경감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야외 활동을 만약에 일정 시간 하면 꼭 쉬고 다리를 좀 심장보다 높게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앉아있을 경우는 당연히 다리를 좀 어디 그 큰 의자에다가 기대거나 벽에다가 다리를 올려서 좀 높게 유지할 수가 있겠죠. 예, 더운데 일하시더라도 그늘에서 좀 다리를 쉬는 방법이 더 좋을 거고요. 아니면 뭐 정말 샤워라도 찬물로 샤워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하지정맥류가 실질적으로 있으신 분들은 압박 스타킹을 평상시에도 신는 게 훨씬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럼 직업군에서 실내에서 일하시는 분보다 야외에서 일하시는 분이 훨씬 더 하지정맥류 증상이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제가 좀 전에 얘기한 대로 그런 예방법을 통해서 정맥류 관리를 해주시는 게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대부분 환자분들이 여름에 증상이 악화되지 않습니까? 악화되니까 빨리 시술을 받고 견디는 게 좋겠죠. 하지정맥류 시술은 그렇게 회복 기간이 길지도 않고 빠른 또 좋은 결과를 받기 때문에 만약 환자분이 증상이 심하시다, 또 초음파에서 굉장히 역류가 심하다, 그럼 빨리 치료를 받고 즐거운 여름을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수술을 만약 했을 경우는 회복 기간이 좀 있습니다. 그게 상처가 아무는 시간이 한 열흘 정도 걸리기 때문에 그 시기에 대해서 좀 주의를 기울여야겠지만은 시술은 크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저희 병원도 시술 그 다음 날부터 일상생활이 다 가능하고요. 스타킹을 신고 나서는 아주 심한 운동을 제외하고는 일상생활이 다 가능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시술 또는 수술 받으시길 권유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름철에 혈관 관리, 특히 하지정맥류 관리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말씀을 드린 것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을 주시면 제가 자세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혈관명의 신성호 TV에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 제가 앞으로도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혈관명의 신성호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